해피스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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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이 다시 사셨어요. 예수님 많이 많이 사랑해요. 부활을 축하드립니다.
누가복음 23장 34절 말씀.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누가복음 23장 34절 말씀. 아멘.
누가복음 23장 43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23장 43절 말씀. 아멘.
요한복음 19장 26절에서 27절 말씀. 예수께서 자기 어머니와 사랑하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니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시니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요한복음 19장 26절에서 27절 말씀. 아멘.
마태복음 27장 46절 말씀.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라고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마태복음 27장 46절 말씀. 아멘.
요한복음 19장 28절 말씀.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되 내가 목이 마르다 하시니. 요한복음 19장 28절 말씀.
요한복음 19장 30절 말씀. 예수께서 신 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요한복음 19장 30절 말씀. 아멘.
누가복음 23장 46절 말씀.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하나님, 아니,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누가복음 23장 46절 말씀. 아멘.
이사야 53장 5절 말씀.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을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이사야 53장 5절 말씀. 아멘.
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너가 믿느냐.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 말씀. 아멘.
예수님 많이 많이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